네.
행운을 빕니다.
에이. 무슨 일? 뭐, 안 좋. 뭔 일? 네. 에이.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갑니다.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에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무슨 일이죠? 네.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에이, 깜짝이야. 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야, 야근이다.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간다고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후방 지원 대기 중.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예.
자, 빨리 빨리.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부속 건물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예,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감 잡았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명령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자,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다들 들었지?
계속하세요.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나깨나 가스 조심.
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완료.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자, 빨리 빨리. 아!
후방 지원 대기 중.
구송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구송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절 몰라보시.
명령 내리시죠. 자, 갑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진입 중. 도착 일 분 전.
연구 끝.
출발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지. 굉장하군. 엄장 풀어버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 잡았어.
어디로 출동할까요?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후방
제재!